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죠? 제가 제가 아까는 좀 욕 죄송했어요. 생선머리님 죄송합니다. 제가 요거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는 아닌데 진짜 이건 완전히 진짜 빡쳐. 아, 근데 이건 사람이 아니면 절대 못 만들어. 잘, 잘 만들긴 했는데 좀 빡쳐요. 잘 만들긴 했는데 좀 빡이 치죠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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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아, 내가 양심적으로 여기서부터 한다. 진짜 안 죽었으면 됐어. 어, 나는 안 죽었으면 됐어. 안 죽으면 멘탈이 나가. 아야. 아이씨! 어? 깬 거지? 음. 시원하구먼. 제발. 제발! 그렇지! 나이스 클리어! 근데 에메랄드 가다가 죽, 죽는 거 아닌가? 여기에 이렇게, 이렇게 딱 뚫려가지고. 드디어 엔딩인가? 아. 이제 물 안 뿌리면서. 아. 아, 블럭 있었. 자, 방송 만드셔요. 투명이 금지, 스커트, 애무 금지. 근데 있잖아요. 엔딩은 없어요? 엔딩 없나요? 엔딩 없어? 에이. 엔딩을 만들어줘야지. 제가 안 깬 거 있나 한번 생각해볼게요. 지금, 지금 내가 안 깬 게, 뭐야? 어, 하얀 세상 깼고, 레인보우 깼고, 하급은 일단 다 깼고요. 어, 중급에서 하나 안 깼는데 뭐지? 중급에서 감옥 탈출, 레인보우, 하얀 세상. 어? 아닌데? 잠깐만요. 사막, 아, 내가 사막의 비밀을 안 깼었구나. 사막의 비밀 뭐 쉽죠. 그건 바로 사막의 비밀 아까 깨지 않았어요, 저? 아까 깨지 않았나? 아닌가? 기분 탓인가? 아! 씨!